안녕하세요. 빌리프 성형외과 문성진 원장입니다. 눈은 사람을 처음 마주치면 가장 먼저 바라보게 되는 곳입니다. 때문에 나이가 들었을 때 눈 성형부터 찾으시는 분들이 많지만 전체적인 조화를 보면 안면 거상이 필요하거나 구조상 이마 거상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리프팅 영역으로 확장하게 되었고 눈 성형과 거상을 함께 시행하여 보다 확실하고 자연스러운 동안 효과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어려움도 있죠. 하지만 수술 자체보다는 제가 지금까지 익혀온 기술들을 각 고객들에게 어떻게 맞춤 적용을 하는지가 더 어렵고 핵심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전체적인 조화를 보고 있지만 세부적으로 바라는 방향들은 사람마다 매우 다르거든요. 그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수술 플랜을 제시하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고객 한 분 한 분께 최적화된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는 일이 어렵기도 하지만 매력적인 일이라고도 생각합니다. 매일 똑같은 상담, 똑같은 수술, 그걸 계속 하라고 한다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눈부터 시작해 리프팅까지 이어져온 과정 덕분에 두 부위를 종합적으로 진단하고 수술 방향을 제시해 드릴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은 1mm의 차이만으로도 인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미세한 감각과 정밀한 미적 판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얼굴의 비대칭은 아무리 미세하게 있더라도 수술 전에 꼭 고려해야 될 부분입니다. 눈 성형을 하면서 길러온 섬세한 감각과 입체적인 조화를 판단하는 능력은 얼굴에서 가장 큰 범위를 수술하는 거상을 할 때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고객님들이 한 분 한 분 소중하지만 유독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있습니다. 그분은 수술 후에는 바쁘셨는지 경과를 잡아드려도 잘 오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런데 1개월 차, 6개월 차, 그리고 1년이 지나서도 계속 지인들이 소개시켜 주시는 거예요. 매번 새로운 분이 오셔서 누구누구 소개로 왔어요 하시니까 아, 만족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성형외과 수술을 누구에게 소개시켜 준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 소개 하나하나가 그분의 신뢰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에게는 그게 큰 보람이고 인정처럼 느껴졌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60대까지 꾸준하게 그리고 발전시켜 나가면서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다고 느껴져서 요즘 술도 줄이고 운동도 꾸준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매일 최선을 다해 고객분들의 얼굴을 만들어 나가다 보면 결과가 좋다는 믿음이 쌓여 기술뿐 아니라 신뢰를 드릴 수 있는 의사가 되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병원이 무섭고 어려운 곳이 아니라 편하게 저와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거상수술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저와 고민을 나누러 오시길 바랍니다. 당장 수술을 해야 된다는 생각보단 일단 저와 충분히 이야기를 나눈 후 본인에게 정말 맞는 수술인지를 생각해 보셔도 됩니다. 앞으로 병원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뵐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빌리프 성형외과 문성진 원장입니다.